안녕하세요. 섬마을 요가원 YOGA RAUM의 김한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요가원에서 수업을 할 때 사용하는 요가 도구들과 그리고 개인적으로 혼자 수련을 할 때, 개인 레슨을 할 때 사용하는 요가 도구들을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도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지요. 음, 도구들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어떤 분들이 이런 도구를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가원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젠링인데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나무 재질로 된 젠링이고, 저희 요가원에서 수련생분들이 쓰는 젠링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젠링이고요. 근막과 근육을 풀어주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몸의 곡선에 따라서 위치를 마음대로 설정해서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수업 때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가원에서 제일 많이 사용을 해요. 젠링을 이용한 테라피 수업이 요가원에서 제일 인기도 많고요. 섬마을 요가원 채널에서도 제가 젠링 요가를 종종 소개시켜드리곤 하는데요. 몸이 쉽게 굳으시는 분들, 그리고 근육이 잘 뭉치는 분들, 요가 동작들을 무리 없이 수행하기에는 아직 몸이 좀 뻣뻣하신 분들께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요가 도구들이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딱 하나만 구매를 해야 한다면 저는 젠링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제품은 블럭인데요. 블럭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몸을 기대서 편안하게 이완을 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고, 몸이 뻣뻣해서 손이 바닥에 닿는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 동작들을 온전히 수행하기 힘드신 분들은 블럭의 도움을 받아서 요가 동작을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안정감 있게 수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서서 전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블럭이 기본적으로 두 개는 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개만 있어도 크게 무리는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두 개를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두 개를 구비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몸이 유연해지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었는데요. 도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십 년 넘게 수련을 하면서 한 번도 다친 적 없이 안전하게 수련을 할 수 있었던 덕분이 도구의 도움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누구나 집에서 가지고 있을 법한 그냥 담요예요. 담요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요가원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서 등을 펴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 방석처럼 담요를 깔고 앉아서 엉덩이 뼈를 좀 높여서 앉게 되면 조금 더 등을 펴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바 아사나 할 때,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킬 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발을 감싼다든지 배를 감싼다든지 어깨부터 발끝까지 몸을 좀 포근하게 담요로 덮어주면 조금 더 편안한 휴식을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담요는 굳이 따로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집에 이불도 있으실 거고 담요도 보통은 가지고 계시니까 담요를 어디 걸 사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 이 요가원에서 쓰는 담요도 그냥 일반 담요예요. 집에 있는 담요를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몸을 이완할 때, 좀 휴식을 하고 싶을 때, 앉은 자세가 조금 힘드실 때 담요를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이제 스트랩이라고 하는 도구인데요. 이렇게 천으로 된 끈이에요. 끈인데 이제 제가 쓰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정을 할 수 있는 부위가 있고 끝부분은 끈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랩이 너무 길게 되면 좀 쓰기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벨트를 멜 때처럼 이제 교차를 시켜서 소리가 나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끈을 잡아당기면서 길이를 조정해서 쓰라고 수업 때 그렇게 많이 가르쳐 드려요. 이제 마찬가지로 조금 전굴 동작, 후굴 동작, 모든 동작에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께 스트랩을 적극적으로 써보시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굳이 사지는 말라고 해요. 집에서는 수건을 사용하면은 충분히 스트랩만큼의 역할을 하니까 사놓고 안 쓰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지만 있으면은 조금 더 편하게 수련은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소리 들리세요? 아이 필로우라고 하는 도구인데요. 이제 사바 아사나를 할 때 편안하게 휴식을 해야 되는데 휴식에 집중을 못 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가서 눈에다 덮어드려요. 그러면은 이 안에 아마씨가 들어있고 은은한 향이 배어 있어서 눈 위에 덮고 있으면은 아로마 향이 코끝을 자극을 하거든요. 눈 위에 덮어드리면은 편안하게 휴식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께 조금 추천을 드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수련하고 나서는 아이필로우를 사용해서 온전히 몰입해서 휴식을 하려고 합니다. 온전한 휴식이 좀 필요하신 분들께, 평상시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로 인해서 마음을 내려놓기가 어렵고 항상 긴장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사놓고 안 쓸 것 같다 하시면은 스트랩과 마찬가지로 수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말하고 보니까 거의 다 <laughs> 사지 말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있으면은 정말 다 좋은 제품들이에요. 유튜브 수업을 안내를 해드릴 때 그렇게 제품들을 다 구비를 해놓고 수업을 따라오시면은 제가 의도한 수업을 또 온전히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만 있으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구 중에 하나인 bolster입니다. 제가 요가원에서 쓰는 제품은 조금 딱딱한 편이에요. bolster 같은 경우에는 말랑한 제품도 있고요. 이런 단단한 제품들 혹은 이거보다도 조금 더 얇고 작은 제품들도, 제가 이 단단한 bolster를 선택한 이유는 좀 안정감 있게 몸을 받쳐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고요. 푹신푹신 해야 되는 제품을 써야 된다면은 저는 따로 bolster를 더 사지는 않고 담요를 좀 도톰하게 여러 겹을 깔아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bolster는 제 수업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되었을 거예요. 인요가라든지 테라피 요가 수업에서 몇 번 보여드리곤 했는데 bolster도 마찬가지로 있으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담요를 아무리 도톰하게 접는다고 하더라도 사실 단단한 bolster가 주는 그런 느낌과 효과랑은 살짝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bolster도 마찬가지로 요가에 흥미가 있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요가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도 집에서 쉴 때, 요가원에서 쉴 때 bolster를 많이 이용해서 이완을 하곤 합니다. bolster가 있으면 확실히 휴식의 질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휴식을 하시기 위해서는 bolster와 담요와 아이필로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면 좋고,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수련을 할 때 그리고 개인 레슨을 할 때 쓰는 제품들인데 젠링이죠. 소프트 젠링인데 꽉 힘을 줘서 만지면은 모양이 좀 많이 변형이 되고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본 정품 젠링이고 제가 이 제품이랑 한국산 소프트 젠링 음, 제품도 가지고 있는데 말랑한 느낌이 살짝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일본 소프트 젠링이 좀 더 몸에 맞아서 이 제품을 쓰고 있고요. 말랑말랑해서 자극이 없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어깨가 많이 뭉치고 피로감이 좀 많다 보니까 어깨를 매일 젠링으로 풀어내곤 하거든요. 근데 너무 딱딱한 제품으로 몸을 풀게 되면은 오히려 근육이 좀 경직을 하더라고요. 조금 큰 자극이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저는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극에 민감하신 분들, 그래서 딱딱한 링을 쓰실 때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분들께 소프트 젠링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조금 덜 아프고 그러면서도 효과는 다른 젠링과 마찬가지로 근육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내가 통증에 좀 예민한 편이다, 아픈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소프트 젠링 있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를 풀 때 소프트 링 사용해서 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보이시나요? 방자 유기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laughs> 이게 약간 요술봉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괄사 마사지 제품이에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혼자서 집에서 어깨 풀 때, 유튜브 편집하다가 어깨 뭉치면은 어깨를 풀 때, 목을 풀 때 사용을 해요. 요거는 그냥 가방 안에다 넣고 혹은 차에다가 두고 다니면서 어깨 뭉칠 때 그때그때 좀 풀어주려고 제가 들고 다니면서 쓰는 제품이고요. 다 좋은데 방자유기다 보니까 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링 같은 경우에는 몸에 댔을 때 아, 차갑다 이런 느낌이 들지가 않는데 제품이 굉장히 차갑다. 그래서 몸이 좀 차신 분들은 오히려 이게 좀 불쾌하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시원하고 음, 젠링이 주는 느낌과는 상당히 많이 달라서 정말 좋아하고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레슨할 때도 레슨 끝나고 나서 한 번씩 이렇게 수련생분들한테 마사지를 조금 해드리면은 정말 좋아하세요. 개인 레슨할 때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쓰시면은 어, 선생님 이거 뭐예요? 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필요하지 않아요. 사실 젠링이 있으면 혹은 다른 마사지 할 수 있는 요가 도구들이 있으면 굳이 필요하진 않지만 한 번쯤은 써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은 자, 휠인데요. 두께는 한 요 정도? 몇 센치 정도 될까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 두께가 생각보다 많이 두껍지는 않은 휠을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는 사실 이제 제가 돈 주고 산 제품은 아니고 한 몇 년 전에 요가 페스티벌 갔을 때 경품으로 받았던, 제가 혼자 몸을 풀 때 사용은 하는데 일단 굽은 등을 펴는 데는 정말 효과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조금 더 후굴을 깊이 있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요가 도구이고, 내가 좀 등이 많이 굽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계시면서 한 번씩 등 마사지도 해주고 어깨도 열어주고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사실 볼스터도 어깨를 열어주는데 정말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이긴 하거든요. 꼭 하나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나는 조금 더 운동을 목적으로 몸을 많이 움직이고 싶다 하시면은 휠을 구매하셔서 어깨를 열어주시면서 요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몸을 많이 움직이기보다는 조금 쉬고 이완을 하면서 몸을 풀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볼스터를 구매를 하시면 더 맞으실 것 같아요. 있으면 좋으나 없어도 사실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음, 또 역시나 <laughs> 자꾸 사라는 말은 안 하네요. 그쵸? 얘는 이제 요가 의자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실 수가 있고, 의자 요가 수업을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가 의자 같은 경우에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수업을 조금 준비하기가 좀 애매한데, 가슴을 좀 활짝 열어줄 때 많이 좀 사용하는 편이고요. 의자의 끝부분에 기대서 어깨를 열어주는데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있으면 너무나 도움이 되는 도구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깨, 허리 아플 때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레슨할 때 조금 다리 근력이 모자르신 분들 혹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한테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 도구까지는 필요 없어요 하는 그런 것들은 사실 가지고 있으시면은 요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개인 레슨 하실 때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 길다란 대나무인데요. 오일장 가서 눈에 보여서 그냥 들고 온 제품인데 등허리를 마사지하기도 하고 허리도 풀어주고 얘로 발 밟아도 정말 시원하고요. 등이 진짜 많이 시원해요. 많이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요가 도구들은 이만큼 있고요. 또 궁금하신 분들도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다 사지 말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다 있으면 좋기는 한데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 말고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요가 도구들 중에 조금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